자, 시작. 덕분입니다. 도와준 덕분에 잘 돼서 덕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 덕분힐링스쿨의 이삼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복된 하루 돼서 감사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에, 오늘 신문을 보니까 그 유럽하고 미국 쪽에 그 코로나 환자가 좀 많이 발진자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에, 좀 조짐이 이제 점점 줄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지구를 떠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 그 유럽, 미국 쪽이 좀 너무 이렇게 뭐 창궐하는 것 같아서 제가 기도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좀 제발 좀 이제 우리가 알아서 잘 할 테니까 물러가시라고. 그래서 알았다고는 하셨는데 아무튼 코로나가 그동안에 우리 여기 와서 많은 힘들게 했지만은 우리가 또 깨달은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로 사랑하면서 잘 살면 코로나가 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할 테니까 이 덕분입니다로 해서 우리 지구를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세상으로 바꿔놓을 테니까 코로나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는 지구를 떠나서 우리 지구에서 이제 마스크 쓰고 다니면서 이거 마스크 쓰라고 지구에 온 것도 아니고 마스크를 쓰니까 진짜 그 아름다운 여성들의 얼굴도 모르겠고 또 사람들 표정도 모르겠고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참 이렇게 잘 극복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참 대단하십니다. 아무튼 이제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맛있는 것도 같이 먹으러 다니고 재밌는 놀이도 하고 만나서 얘기도 하고 이런 시간이 빨리 돌아와서 덕분입니다. 아주 미리 기도할 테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께서도 다 이제 우리하고 빠이빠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필요하면 또 오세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역할이 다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는 누구인가? 어, 이걸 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한번 제가 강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나는 누구인가 이 타이틀을 갖고 지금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좀 저 졸업을 일단락 졸업을 저 국, 저 어, 초등학교 졸업을 이제 어, 어, 이제 졸업장을 받는 날입니다. 지금 뭐냐면 저 지난 시간에 이제 나는 누구인가 이걸 알려면 우선 나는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걸 이제 생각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제 다 아시는 겁니다. 나는 나 아닌 것 덕분에, 즉 공기, 전기 뭐 이런 모든 여기 다 있죠. 이 세상 만물 덕분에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나 아닌 나, 나 아닌 거, 나 아닌 나. 요거를 덕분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나와 덕분이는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몸뚱이다. 그러니까 감사한 마음이 절로 나는 거죠. 다 이 덕분이가 도와준 덕분에 사니까 감사하다 이거죠. 감사하면 은혜를 갚아야 되잖아요. 그게 뭐야? 이 세상에 또 나누는 거야. 사랑하고 나눠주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또 그러지 않아도 행복했었는데 더 행복해지는 거지. 그래서 여기 지금 내가 이렇게 뭐 막 뒤집어 쓰고 있잖아요. 이게 에너지장이야. 내 몸이 다 보호받고 코로나도 감히 들어오지도 못하고, 예? 나쁜 것도 침투하지 못하는 내 에너지장이 이게 단단하게 이게 보호해 주는 건데, 이것이 바로 내가 감사하고 나누고 사랑하고 행복을 느낄 때 이게 에너지장이 탁 생기는 거예요. 그럼 뭐 내가 항상 보호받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울한 부분도 있는 이 시국에 덕분에 내가 사는구나. 공기 덕분에 내가 숨 쉬는구나. 우리 한몸뚱이로구나. 감사하구나. 나눠야지. 어, 나누니까 행복하네. 요것만 해도 코로나 바이러스 겁낼 게 하나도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에, 그래도 우리나라가 대표 주자로 해서 이거를 세상에 알려야 됩니다. 이미 다 아는 건데 한 번 더 우리가 진짜 이것이 이제 과학이 증명을 하고, 어? 또 우리 깨달음이 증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덕분이, 덕분에 한 몸뚱이와 한 몸뚱이에 감사, 감사를 위해서 사랑, 나눔, 행복을 딱 느끼니까 벌써 여기서 육 학년 졸업한 거예요. 졸업하니까 졸업장이 딱 나온 거예요. 할 게 덕분이다밖에 없구나. 딱 덕분이다밖에 없는 순간에 내가 영의 세계하고 딱 코드가 꼽힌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혼 육으로 사는데, 존재하는데, 이 우리는 혼, 생각하고 감정이 혼이라고 그러는 거죠. 생각, 감정이 혼이라고 그러는 건데, 이 혼과 육으로만 사는 줄 아는데 이 영의 세계가 있는데 이게 엄청난 에너지, 우주 에너지를 다 쓰는 그런 이 세상하고 그 코드가 딱 꼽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의 세계에서는 이 지구에 살 때는 내가 바래고 경쟁해야 뭘 얻고 뭘 이렇게 내가 가질 수가 있는데, 이 영의 세계의 코드가 딱 꼽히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마음 먹은 대로 그대로 창조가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음이 창조한다. 일체 유심조다. 이런 얘기가 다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졸업장을 딱 받는 순간에 내가 여기서 이렇게 묵 인생, 찌인생, 이렇게 갇힌 인생에서 완전히 활짝 열린 빠 인생으로 딱 바뀐, 바뀌게 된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이 덕분입니다가 늘 나오고 이 꼬리가 늘 나와서 기쁘고 감사하고, 그러다 보니까 와, 이 우주 에너지는 너무너무 충분한 거예요. 뭐 쓰고 쓰고 해도 뭐 이거는 만년 백만 년 몇 억 년을 써도 늘 그 에너지가 충만하니까 이 영의 세계하고 코드가 딱 연결되는 순간에 선택 창조가 마음이 하는 대로 일어나면서 이 충분하다는 걸 딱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비티에스, 응? 예, 케이팝 비티에스가 이번에 새로 낸 앨범도 그 제목이 B 아니에요, B. 이 B가 존재라는 거거든. 이미 다 갖춰져 있다, 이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우리나라에서 비티에스가 B라는 앨범을 내서 더 내가 깜짝 놀랐고, 이제 앞으로 어 이런 우리가 이 영의 세계하고 연결돼서 살아가는 이게 일반화되겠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테스형 나훈아가 부른 노래도 뭐 소크라테스가 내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을 알라 이렇게 하고 이 삼천 년 전에 가셨는데, 그분이 남기고 간 게 결국 너가 네가 누구냐 이걸 알면 끝난다 이 얘기를 전하고 간 건데, 이게 또 나훈아 선생님이 또 노래를 부르셔가지고 바로 우리한테 뭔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의 세계에서는 영감으로 우리한테 표시를 줘요. 뭔가 우리한테 영감을 주고, 그리고 우리가 이 영하고 영의 세계하고 친해지면은 질문을 할 수가 있어. 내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이게 자동으로 내려오는 것도 있지만 내가 물어볼 수가 있다고. 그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 하면서 이 영의 세계를 활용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결국은 뭐냐? 결국은 웃고 기뻐하고 덕분에 하다 보니까 영의 세계하고 코드가 딱 연결이 돼서 모든 게 다 충만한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어? 내 기가 쑥 올라갑니다. 내가 기가 쑥 올라가니까 이제 그 운도 싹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운이 운이 다 풀려서 내, 내가 아주 온전하고 완전하게 이렇게 살아가는데, 나만 이럴 거냐? 나만 이렇게 에너지장을 충분히 쓰고 갈 거냐? 이게 아니고 다 같이 가야 되지 않냐? 그래서 이쪽에 이제 어, 설명을 드리자면 바로 보이시죠? 예, 예, 이 무찌빠, 이 꽉 닫힌 세상에 사는 분이 있고, 조금 밖에 못 열고 그냥 자기 몸뚱이에 다 식구들만 이게 챙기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여기서 우리가 빨리 세상으로 와서 이제 덕분이다 하면서 이렇게 다 우주의 에너지를 쓰는데, 이 우리가 이 지구에 와서 사는 거는 역할 연기를 하는 걸 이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역할 연기를 하는 거니까 부족해 하고 살아가는 가난하고 실패하고 불행하고 우울하고 이런 분들이 있다 이거죠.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아유 내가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 이게 어디요 하면서 충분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분들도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이거로 원래가 가난하고 실패가 아니라 모든 분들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가난한 역할, 실패한 역할, 불행한 역할, 연기를 하는 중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분들은 본래는 나하고 똑같이 본성이 충분했는데 역할만 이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그래도 지구에 와서 우리가 충분해를 살아가는데 이분들도 같이 이렇게 우리처럼 충분해를 해서 밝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냐. 그래서 연민의 성을 갖고 나눔을 실천하면 이분들이 기가 떨어지고 운이 떨어진 것이 다시 기가 올라가고 운이 올라가고 해서 바로 우리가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에서 운 좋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냐. 여기에는 덕분입니다 말고는 이렇게 쉬운 건 없다 이 얘기죠. 덕분입니다 하면 끝난다 이거지. 예를 들면 우리 며느님 덕분입니다. 우리 시어머니 덕분입니다. 우리 올케 덕분입니다. 에? 뭐 우리 아가씨 덕분입니다. 이 뭐 그럼 뭐 거기 다 내 편 되니까 내 편 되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서로 더 잘 도와주고, 우리 스승님 덕분입니다. 우리 학생들 덕분입니다. 우리 선생님 덕분입니다. 우리 사장님 덕분입니다. 우리 직원들이 다 한 거지. 내가 한 게 뭐가 있어요. 직원들이 다 한 거지. 그러니까 사장님은 직원들 덕분입니다. 직원들은 사장님 덕분입니다. 예? 국민들은 대통령 덕분입니다. 예? 대통령은 아닙니다. 대통령 제가 별로 한 게 없는데 여러분들이 잘해서 코로나도 잘 극복했으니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이렇게 덕분입니다가 뭐 할 때마다 붙어 다니면 그게 다 복과 덕을 갖다 준다 이거죠. 그러면 서로 기가 올라가서 안 되는 일이 없다. 그러면 우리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바로 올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오늘 드리면서 일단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오늘도 코로나 아직 좀 있으니까 우리가 면역주사 맞아야죠. 면역주사 시작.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여러분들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여러분들이 선택 같은 것이 다 창조되고 여러분들이 풍요와 충분해를 다 만끽하시고 아주 행복한 세상이 돼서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최고이십니다.